부족하고 납득이 안 되는 상황인데 왜 신분증을 제시하냐고요.
선생님을 납득시킬 의무는 없고요. 경찰관이 신분증을 제시하라고 했을 때 제시하지 않으면은 그거에 따른 제재는 있어요.
아니, 납득시킬 의무가 없는 게 왜냐면은 아무도 모르는 걸 아니죠.
얘기를 했는데도 못 알아듣는 건 어쩔 수가 없죠.
아무도 모르는 사실을 그쪽에 갑자기 새롭게 알려주면서 그것도 모르면 너는 뭐, 그것도 모르면 나는 너, 뭐, 그것도 모르면 뭐지? 그것도 모르면서 뭐야, 어? 그것도 모르면서 뭐, 우리는 상관 않겠다, 뭐 이런 거 아니에요.
아니 뭐
그러니까
아무도 모르는 사실이에요, 그거는.
어찌됐든.
선생님한테 설명은 다 해드렸고요. 모르신다니까 경찰서 가서 절차가 어떻게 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예?
집은 어디신데요?
왜요?
무슨 동이에요?
왜요?
사시는 거는 저희가 물어볼 수 있어요. 지금 얘기 안 하시니까 이게 주거 부정이라고요. 지금 주거를 저희가 알 수가 없잖아요.
아,
그래서 물어보는 거잖아요. 그래가지고.
주거는 뭐야?
예.
일단 그쪽의 법이 너무 이해가 안 되기 때문에 그게 이해가 되면은 얘기를 할게요. 예? 나 설명의 의무는 없다고 얘기를 해도 이게 내가 봤을 땐 아무도 몰라요. 예?
뭐 2만 원 내는 거는 아무도 모르겠죠.
아무도 몰라요.
대신에 내라고 했을 때 대부분 사람들은 내죠.
예, 예. 그렇지 않을걸요?
경찰관이 알려주는 거잖아요. 2만 원 내시라고. 그러면은 다 네 알겠습니다 하고 가시죠.
그 자리에서 2만 원을 갖고 있는 사람이 후두룩하다고요?
아니 그 자리에서 내라는 게 아니라 열흘 동안의 기간을 줘요. 계좌이체 하시거나 은행 가서 납부하시면 돼요.
아니, 아무도 모르는 것을,
아무도 모르니까 설명을 해드리잖아요.
그러니까 그 얘기가 아니고 아무도 모르는 것을 갑자기 알려주면서 돈을 내야 된다 이러면은 그 사람들이 그걸 납득을 하냐고요.
네, 납득하더라고요.
그거는 뭔가, 잠깐만요. 아무도 모르는 것을 갑자기 알려주면서 돈을 내야 된다 그러면,
아무것도 아닌 게 아니라 잘못을 하신 부분에 대해서 아무것도 모른다고요?
아니, 아무도 모르는 것을. 아무도, 그러니까 그, 뭐야.
아무도? 금액에 대해서?
그게, 아니, 계속 얘기죠. 그 길을 건너는데 빨간불에 건넜을 때 돈 벌금 2만 원을 내야 됩니다라는 사실까지는 그 벌금에 대한 사실은 아무도 모를 거라고요.
네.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알려주죠, 우리가. 그걸 알려주죠, 우리가.
그 자리에서 아니, 그러니까
그걸 그 자리에서 알려주면은 대부분 사람들은 네 하죠.
그 뭐야, 어? 그 벌금 2만 원에 대한 사실을,
네.
그 언제 알려줘. 이렇게 이게 아니고 아무도 모른다고요, 내 얘기는.
아무것도 아니 그러니까 모르니까 알려준다고요, 우리가. 경찰관이.
그러니까 그 얘기는 그게 아니고,
아, 미리 선생님이 알고 있을 필요 없어요, 그거.
저도 경찰 들어오기 전까지는 얼마인지 모르죠, 당연히. 근데 경찰관이 설명해 주니까 그런가 보다 하고 내는 거죠. 당연히 모르죠. 당연히 모르기 때문에 알려주는 거예요. 좀 이해되셨어요? 그러니까 그것까지 이해 못 하시면 제가 어떻게 더 이상 설명을 드릴 방법이 없어요.
그 얘기 아니에요. 네.
네. 제가 한 말은 조금 이해가 되시죠?
아, 그거는 별로 필요가 없는 내용이에요.
조금 이해가 되세요? 네?
필요가 없는 내용.
아, 필요가 없어요?
예.
네. 설명을 들으려고 하질 않으시네. <laughs> 그러면서 <laughs> 설명을 충분히 드렸다고 하는데 어때요?
아니죠, 아니죠, 아니죠. 아니, 그 얘기가 아니고, 아니죠. 그 얘기가 아니고, 길을 건넜을 때 돈 2만 원이 부과가 된다는 사실을 아무도 모른다고요.
당연히 모르죠.
2만 원 부과의 사실을 아무도 모른다고요.
그러니까 지금 똑같이 계속 반복적으로 이게 계속 얘기가 나오거든요. 똑같은 말이.
그러니까 아무도 모른다고 얘기를 했는데 그거에 대해서 지금 뭐라고 설명했냐면은 아무도 모르니까 우리가 설명해 주는 거 아니에요.
당연히 모르죠.
그러니까 내야 된다고요.
그렇죠, 그렇죠.
이 말이라고요.
그렇죠, 그렇죠.
그게 말이 돼요?
그게 그렇게 되어 있어요. <laughs> 그렇게 하라고.
잠깐만요. 아무도 몰랐는데 그걸 갑자기 알려주면서 돈을 내야 된다 그러면은 그 사람을 뭐야, 어? 뭐야. 법령을 찾아서 그걸 확인이 된 후에, 예?
그렇게 할 의무는 없어요.
그거는 그럼 경찰이 잘못된 거예요.
그렇게 해주라는 매뉴얼은 없어요, 선생님.
그 해주세요, 의무예요. 나는 이걸 얘기하는 게 아니고 누구나 납득할 수 있는 거를 얘기를 하는 거라고요.
선생님만 납득 못하는데 어떻게 해요, 저희가. 그냥 한 명이 납득이 지금 안 되는 건데 선생님이 납득하는 게 더 빠르지 않을까요? 생각을 달리 한번 해보시죠.
아니에요. 그 2만 원을 내야 된다는 거는, 에? 2만 원을 내야 된다는 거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그러니까 저희가 차량들 신호위반 하면은 저희가 단속하잖아요. 그 신호위반에 대한 범칙금은 사람들 아무도 몰라요. 우리는 그 자리에서 그래서, 그러니까 그 자리에서 우리는 설명을 해드린다고.
아무도 몰라요. 지금 얘기했잖아요.
그리고 나서 사람들이 수긍을 하고 납부를 하신다고요.
그 수긍이라는 게 뭐지? 네이버 백과사전
아니요. 저희 말. 경찰관이 거짓말 하진 않잖아요.
그 법령을 찾으라는 거 아니에요. 예?
아까는 네이버 백과사전 네이버에 찾아보면 있다 그러고 또
네이버에도 선생님 저기 법령이 있어요.
밖에 나갔더니 네이버가 아니고요. 그 경찰 뭐야?
네이버에 도로교통법 치시면은 도로교통법 쫙 나와요.
경찰 뭐야?
아니, 그만 얘기하세요. 알았어요. 네.
경찰 처음엔 네이버라 그러고 두 번째는 네이버가 아니고 그 경찰 네이버가 아니고 경찰 법령이라 그러고 그 경찰 법 홈페이지에 있는 법령이라 그러고 왜 말이 여러 번 바뀌어요? 예?
와서 먼저 위로 올라갔다가 사건 서류를 치고 밑에 내려와서 다른 조사관 이제 조사할 거예요. 선생님, 그거 녹음한 거 왼쪽에 왼쪽.
답답해 또. 뭐예요? 뭐야 여기?
저희 사무실이에요. 여기 잠깐 앉아 계세요.
가만 있어봐.
여기 의자 앉아 계세요.
여기가 미추홀 경찰서예요?
네.